응, 무슨 일인데? 야, 잠깐만! 너 레비아라고 했지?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
어? 저를 알아보시는 걸 보니 아직 기억소거를 안 당하신 것 같군요. 감시관님이 기억소거를 하실 거라고 그러셨는데.
응, 기억은 아직 안 지워졌어. 근데 말하는 걸 보니 내 기억이 지워지지 않은 게 퍽 유감스러운 모양이지?
유감스럽다니 그렇지 않아요. 저는 가능하면 당신의 기억이 지워지지 않았으면 해요. 기억이 지워진 사람을 옆에서 보는 건 매우 힘드니까요.
걱정 마. 난 순순히 기억소거를 당하지 않을 거니까. 아무튼 그 기억소거란 것에 관해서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 그러니 잠자코 듣기나 해. 난 딱히 할 말 없어. 기억소거에 관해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아까 그 홍시영이라는 여자가 나를 찾아왔어. 기억소거를 하겠다고 말이야. <laughs> 도망치려고 하니까 특경대 대원들을 통해 내 몸을 붙잡더군. 근데 나에 관해 이것저것 물어보더니만 기억소거를 미루겠다고 말했어. 이유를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해주고 말이지. 정말 성격 나쁜 여자야. 웃는 얼굴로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그분에게 너무 대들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그분은 아주 무서운 분이시니까요.
미안하지만 계속 대들어야겠어. 난 그런 여자가 딱 질색이니까. 너도 그렇게 두려워하지만 말고 네 생각을 분명히 그 여자한테 이야기하는 편이 좋아.
그런 건 제게는 무리예요.
그렇게 계속 두려워하기만 하면 계속 그 여자한테 이용당하기만 할 거야. 뭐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그보다도 왜 그 여자가 기억 소거를 뒤로 미룬 건지 알고 싶어. 혹시 너 그 이유를 알고 있어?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네가 한번 그 여자한테 물어봐줬으면 해. 내가 물어봐도 대답해줄 것 같지 않으니 말이야.
네, 알겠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홍시영 감시관님께 기억 소거를 뒤로 미루신 이유를 물어볼 테니까요.
그래, 잘 부탁해. 레비아. 난 끌려다니고 있지만은 않을 거야.
지시를 내릴 테니 따라주세요. 어? 무슨 일이죠? 호출한 기억은 없는데요.
홍시영 감시관님, 저기 계신 여자분의 부탁으로 왔어요. 저분이 왜 기억 소거를 뒤로 미루신 건지 여쭤보라고 하셨어요.
아, 그 주제도 모르고 까부는 여고생 말이군요. 원래는 당장 기억을 소거시킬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기억 소거 전에 그녀의 신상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차원종에게 아버지를 잃은 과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캐롤리엘이라고 하는 유니온의 생명공학 연구자에게 차원종의 생태에 관한 교육을 받기도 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기억 소거를 시키기 전에 그녀에게 크리자리드 타입의 치료를 시킬 예정이에요. 마침 일손이 필요하기도 했거든요. 차원종의 생태에 대해 조금은 알고 있다고 하니 비전문가보다는 도움이 되겠죠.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요? 차원종한테 아버지를 잃은 소녀가 원수나 마찬가지인 차원종을 치료하는 일을 맡게 되다니. 게다가 저 크리자리드 타입은 한때 그 우정미라는 여학생을 죽이려고 시도했다고 해요. 정말 흥미진진할 것 같지 않아요? 아주 기대되네요.
그럴 수가... 하지만 그런 건 너무 잔인하잖아요. 부탁이에요. 그만두세요. 저분이 너무 가여워요.
<laughs> 당신이 그런 표정을 지으며 매달릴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역시 당신한테는 그런 표정이 어울려요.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애원하고 계세요. 나는 계속 거절할 테니까. 그렇지 않아도 이 길로 그녀에게 차원종 치료를 지시하러 갈 생각이었어요. 생각이 있으면 함께 가죠. 그 우정미라는 여고생한테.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